어, 저도 이제 오십 대인데 오십 대 분들이 직장 이제 열심히 다니다가 거의 뭐 이십 대 때 취업을 하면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거의 삼십 년을 직장 생활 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나와서 영 생판 몰랐던 이제 고시원을 운영할 수 있을까?
네. 네. 네.
아, 라는 이제 두려움도 분명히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아, 아시는 분들은 주변에서 그렇게 해서 수익 내는 것들을 이제 보셨던 분들은 나도 한번 고시원 해볼까라고 하는데 내 나이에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과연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들이 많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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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때요?
네네. 어, 그냥 아주 제 근거리에 계시는 사례를 말씀드리면 저희 어머니가 이제 육십 대 중반이신데 저희 어머니도 고시원을 할까?
네.
<laughs> 이렇게, 네, 어, 너 하는 거 보니까 나도 이제, 어, 나이가 있어서 이제 좀 힘든 건 못 하겠다.
음, 그래요? 어, 네. 네. 음,
어, 그래서, 어, 그럼 어머니 하시면 저 뭐 같이, 어, 저는 괜찮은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지금 고시원을 진입하는 사람들이 사십, 오십 대가 가장 많고요.
음. 어, 그래요?
네.
어,
사십, 오십 대가 제일 많고, 삼십 대도 많아졌고, 제가 저번 주에 이제 상담 미팅을 한 손님이 나이가 이십구 세 여자분이에요.
네. 음,
이십 대도 진입을 한 분도 있고 많이 하려고 또 준비 중이에요.
어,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게, 어, 창업에서 투자가 되는 것도 많기 때문에.
어,
그런데 이제 오십 대, 제가 이제 뭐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오십 대 부부분도 이미 이제 육십이 다 되신 분들이시지만 할 수 있어요.
네. 음,
왜 그러냐면 뭐 힘든 무거운 거를 드는 일도 아니고요.
네.
뭐 쌀을 채워 넣거나 뭐 라면을 채우거나 뭐 김치를 채우거나 아주 기본적인 것들을 일상생활에서 해왔던 거를 그냥 내가 관리를 하면서 운영을 하는 거고요.
음, 음,
예, 뭐, 뭐 무거운 짐을 움직이거나 아주 장시간을 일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행정적으로 어, 이 부분에 입실자들을 이제 받고 나가시면 청소하고, 만약에 그게 힘드시면 내가 수익이 조금 떨어져도 어, 외주를 맡겨서 청소하는 이모님을 좀 부탁해서 운영하거나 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오십 대여서 못한다?
네. 음, 음, 음,
아, 그렇지 않고 퇴직하신 분들이 되려 더 많이 요즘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네.
제가 이제 작년에 찾아오셨던 오십 대 이제 후반의 여성분이 아직도 생각이 나요. 이제 이분이 이제 사연이 굉장히 안타까웠는데, 음, 남편이 퇴직 후에 에, 일자리가 없어서 이제 노동형제로 나가신 거예요.
네. 네.
거기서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잡부라고 하죠.
아, 네네.
이- 그걸 하시다가 이 층에서 삐끗하면서 떨어지시면서 허리를 다치신 거죠.
네네. 아유, 네. 네.
그래서 왼쪽을 이제 전혀 못 쓰시는데 그때 이제 보상금으로 팔천만 원이 나왔나 봐요.
네.
그래서 이분이 에, 제가 예전에 유튜브에 올렸던 걸 보고 이분도 평생을 전업주부로 사셨는데 뭐 지금 아이들은 이제 대학생이고 고등학생이고 한참 돈 들어갈 텐데 방법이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분이 그 팔천만 원을 들고 부천에 사시는 분인데 부천 일대를 그냥 다 돌아다닌 거예요.
네. 네.
물론 이제 처음에 돌아다니니까 아무것도 모르죠.
아, 그러시겠죠.
근데 이제 그러면서 자꾸 보다 보니까 궁합은 통한다고 백 개를 넘게 봤대요.
네.
사실 백 개를 본다는 게 서치하고 그, 음, 이거 컨설팅하는 회사 담당자하고 보러 가고 물건 분석하고 하나만 봐도 참 힘들잖아요.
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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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고 주변의 시세 조사도 하고. 그래서 백 개를 넘게 보셔서 결국 이제 팔천만 원 갖고 창업을 하셨는데, 제가 그래서 월세 얼마, 이제 총 비용 제하고 얼마 정도 들어와야 했더니 한 삼백이십 정도 들어오겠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 훌륭하네요. 네네,
팔천 갖고 삼백이십이면 굉장히 대단한 거죠.
네, 네,
처음 하셨던 분들. 그래서 이제 그분은 지금, 근데 그분 아직 오토 시스템을 못 만들었어요. 이거 보시고 그분도 지금 일을 좀 덜 하시면서 오토 시스템을 좀 만드셨으면 좋겠네요.
음, 네, 네, <laughs>
여기 질문이 이제 올라온 거가 있는데요.
네,
고시원, 어, 창업할 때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나요?
네.
사업자 업종은 어떻게 하게 되죠?
아, 이제 고시원 고시텔이라고 이제 사업자를 등록하게 되고요.
음, 네.
종목은 이제 어, 이제 서비스 아니면 숙박으로 이제 공무원이 이렇게 내주긴 하는데, 어, 이제 그 과정을 좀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건물에 내가 이제 상가를 빌려서 고시원이 되어 있는 곳에 임대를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어, 운영하고 계시는 원장님한테 권리금을 지불하고 제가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뭐 보증금이 뭐 오천에 권리가 일억이다 그러면 일억에 대한 권리금을 이제 받으시는 게 뭐 시설적인 권리금, 영업적인 권리금일 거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임대사업자를 내는 임대사업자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 고시원은 어, 어떤 임대업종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내가 운영하는 운영이기 때문에 그 사업자를 따로 어, 그 주소에 맞게끔 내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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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예.
네.
네, 임대업은 아닙니다.
네. 여기 이제 이런 질문도 있네요.
네.
이제 우리가 이제 부동산 할 땐 대출이라는 지뢰들을 활용하잖아요.
네.
그래서 고시원 할 때도 이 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었는데, 양양님께서 어때요?
네. 지금도 뭐 제 컨설팅 하는 분들이 이제 자기 자본으로 하시는 분도 있고 이제 대출을 알아보시는 분이 있어요.
음, 네. 음,
고시원이라고 해서 대출을 딱 고시원만 해주는 곳이 없어요.
음,
그리고 이 대출을 알아보려면 어 본인이 가장 주 거래하고 있는 은행의 담당자를 확인해서 이 대출에 대한 부분을 담보를 잡거나 어, 체크해서 진행을 할 수밖에 없어요.
네. 네. 그렇군요.
네.
어. 여기 나우큐님께서 사업자는 이제 개인 사업자로도 할 수 있고 법인으로도 할 수 있는데 어느 쪽으로 하나요?
네. 네. 네.
그런데 대표님은 개인 사업자인가 법인인가요?
이제 개인이고요.
어,
법인을 생각하시는 부분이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뭐 고시원을 지금 질문 주신 분이 몇 개를 하려고 그러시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음, 음,
좀 투명하고 뭐 제가 이제 제 지인분도 어, 저 앞에 계시지만 그 이제 법인을 하려는 이유가 이제 매출을 많이 이렇게 늘려서 어 이제 나중에 대출을 더 받아서 이제 건물을 사는 뭐 또 목적으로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이제 뭐 고시원 하나를 지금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 사업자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어, 그렇군요.
네네.
여기 또 호야님께서 어, 고시원은 월세 수익이 도- 좋은 대신 시세 차익을 기대하기 힘들죠.
네. 네. 네.
힘든 거죠라고 하시는데 보통 이제 투자자분들은 뭐 어떤 거는 이제 임대소득이 많이 나온 것은 대신에 시세 차익을 또 얻기 어렵고 또 시세 차익이 많은 것들은 또 임대소득이 또 적게 나오고 이렇게 좀 반비례인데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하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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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시원은 어, 월세 수익이 좋은 대신 시세 차익은 기대하기 힘든가요? 라고 하시는데 이건 어떤가요?
고시원은 현금 흐름이 좋은 거죠.
음, 현금으로.
정확히 얘기하면 현금 흐름이 좋은 거고요.
음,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권리금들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네.
그러니까 시세 차익을 낼 수 있는 여지가 더 어려워진 거예요.
음, 네.
그거는 사실은 맞고요.
음,
그래도 이제 매물이라는 부분을 어, 이런 거죠. 그러니까 권리금이 낮아요. 뭐 무권리에 가까워요.
음, 네.
그러면 그 부분이 권리금이 뭐 일천, 이천밖에 안 된다고 했을 때 어, 방은 다 빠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운영을 지금 못 하고 있어요.
음, 네.
그런 것들을 들어가서 살릴 수 있다면 나중에 매출이 나오면 권리금을 좀 높게 팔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죠.
음, 그렇군요.
네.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고시원은 그러니까 이미 잘 돌아가는 거를 사는 방법도 있지만 잘 돌아가지 않는 걸 사서 내가 잘 돌아가게 만들면 어, 거기서 약간 이제 시차익을 기대할 수도 있겠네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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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죠.
그죠? 그런 상황에서는.
고쳐가지고 할 수 있고, 고시원은 그런 것 같아요.
음,
딱 이 두 가지는 변하지 않고 제가 드리는 말씀인데, 어, 고시원은요, 누가 어떻게 하는지에서 따라서 완전 달라진 업종입니다.
네. 음, 네.
네.
그 이제 누가 어떻게라는 건데 이 고시원이라는 것을 이제 에, 내가 지금 했을 때 대표님처럼 이 정도를 만들어내려면 어느 정도 공부를 해야 돼요?
네. 네. 네.
이론적으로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저도 지금 요즘 책이 나와서 책으로 전화 오시는 분, 또 기존에 대해 뭐 소개로 오시는 분, 또 블로그나 유튜브 보고 오시는 분이 많은데 공부를 많이 했다고 말씀을 하세요.
음, 음, 네. 음,
그게 이제 뭐 책도 보셨고 유튜브도 보시고 블로그도 보시고 특강도 여기저기 많이 들었다고 하시는데 제가 제일 좋은 공부라고 얘기하는 건 현장을 보는 거예요.
네, 네. 현장.
네.
아,
이제 제가 이제 창업 컨설팅을 이제 하고 있잖아요.
네.
할 때 제가 이제 전속으로 부동산들하고 했을 때 매주 매물을 최소 한 건 정도는 볼 수 있게끔 그렇게 프로세스가 되어 있어요.
음, 음, 네.
왜냐하면 이게 뭐 컨설팅 하는 분들이 기다려서 뭐 매물을 부동산에 전화해서 매물을 주는 게 그렇게 숫자로 봐서 글로 봐서 인터넷 검색으로는 이 공부가 안 되거든요.
음, 네. 음,
또 막상 가면 저도 어, 좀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했는데 현장 가면 괜찮은 매물들이 있어요.
음, 그렇군요. 네.
그래서 좀 그렇게 좀 현장을 가는 게 가장 좋은 공부 같습니다. 네.
음, 네.
음.
어, 여기 이제 부자대요 님께서 어, 건물 노후도 상태도 중요하죠.
네.
노후도 심한 건물은 보수 비용도 많이 들 것 같아서요.
네.
이제 내가 임차한 건물 자체가 막 비, 누수가 생기고 뭐 누전이 되고 이런 것들, 그러니까 노후된 건물에 들어가는 것이 어떤지, 요거는 어떤가요?
네. 네. 음, 네. 네, 네. 네.
노후된 건물. 그러니까 제가 지금 운영하는 고시원이 오십 년 딱 된 건물이에요.
그래? 오십 년이요?
네.
어,
저는 제 고시원에 배관 돌아가는 걸 알아요.
네.
왜 그러냐면 그 하수구를 뚫는 분을 여러 번 불러서 그 어떻게 생겼는지 다 내시경을 넣어서 봤기 때문에 그런데, 어, 이제 오십 년 전에 지었으면 배관이 지금처럼 이렇게 크지 않고 좁기 때문에 요즘 또 배달을 많이 시켜 먹잖아요.
음, 네, 문제가 있었나요? 거기서도? 음, 네, 네.
예, 그 국물들을 버리면 그런 것들이 기름이 끼면서 막히면 또 역류할 수가 있거든요.
어, 그렇군요.
예, 그랬었고 지금은 뭐 주기적으로 뭐, 뭐 삼, 사 개월에 한 번씩 뚫어서 문제는 없는데, 어, 시설에 대한 부분이 당연히 오래됐으면 노후도가 있죠.
네. 음, 그렇죠.
배관 문제도 있을 수 있고 뭐 크랙이 생겨서 요번에 비가 많이 올 때 물방울 떨어질 수 있고 여러 가지 많아요.
그렇죠.
근데 고시원을 하면서 어, 제 건물이 아니잖아요.
음, 네.
어, 제 건물이면 제가 보수를 할 텐데 임대를 할 때 그 고시원 아마 하시는 원장님들이 혹시 보시면 이 그 설비적인 부분을 생각 안 하는 고시원 원장님은 없을 거예요.
그렇죠. 네.
네, 다 생각하시는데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든 다 해결은 돼요.
음, 해결돼요.
네, 그, 그 부분을 원천을 해결하는 게 아니라 발생한 부분에 처리를 하겠다라는 마인드로 좀 진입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오래된 건물은 누수도 있을 테고, 또 전기에 대한 누전의 위험도 있고, 뭐 배관, 또 수압, 또 이제 거기 이제 냉난방, 설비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기본적인 체크를 이제 계약하기 전에 사전에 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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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현실적으로 이제 특약을 넣죠.
음,
특약을 넣어서 뭐 누수도 넣고요.
네.
그 다음에 혹시 방을 좀 속이는 원장이 있을까봐 방 개수가 뭐 통상 한 달 전이, 한 달 있다가 계약을 하게 되면 한 주에 하나씩 빠지는 건 좀 통상적일 수도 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뭐 네 개 이상부터 빠진다거나 임대차 조건 변경, 예, 그런 부분들을 누수까지 넣거든요.
음, 네. 음,
근데 이제 소방이 안 나오거나 이제 그런 특약을 넣는데, 어, 누수가 그 건물에 있었다고 칠게요.
네.
예를 들어서 다른 건 다 마음에 들어요.
네.
음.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는 그 운영하고 있는 원장님밖에 몰라요.
음,
건물주가 알까요? 건물주, 지금도 제가 임대에 쓰는 건물에 건물주보다 제가 이 시설에 대한 부분을 훨씬 더 많이 알아요.
음,
그만큼 많은 것들을 좀 보수했고 확인했기 때문에.
네.
그러면 그걸 중개하고 있는 중개사가 알까요?
음, 모르죠.
몰라요.
네.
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원장이 알기 때문에 원장하고 특약을 쓸 때 누수에 대한 부분을 한 달에서 두 달, 석 달을 잡아놓는 거예요.
음, 네.
네.
또 여기 이제 질문 하나 올라왔는데요.
네네.
음, 이제 고시원 물건을 찾아 실사하려면 어떤 부동산의 조력을 받아야 할까요? 이제 부동산 물건을 소개받아야 되잖아요.
네.
어디서 소개받아요, 이거는?
네네네. 아, 고시원 매매라고 그냥 검색하시면 부동산들이 쭉 나와요.
네. 음,
예, 그럼 거기에 전화를 하게 되면 담당자들이 전화를 받게 되는데, 어, 이제 매물을 이제 전화해서 어, 고시원 하려고 하는데 매물 좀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그 부동산에서 만나지 않고는 매물을 주지 않을 거예요.
음, 네.
왜냐하면 그 전화하신 분이 어, 정말 손님인지 아니면 뭐 중개, 다른 회사의 중개사인지를 모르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매물이 부동산한테는 재산이고 자산인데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로 통화를 해서 제가 이제 선택을 하면서 담당자를 만나면서 이제 매물을 좀 취하는 방법들은 발품을 팔아야 됩니다.
음, 음, 네.
네, 네,
음, 그렇군요. 여기 또 이제 에스더블유 채님께서 어, 소방시설 등 안전 관련 주의사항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네, 네,
이 고시원은 다중이용시설이고 이제 소방필증이 반드시 필요한 업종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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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여쭤보신 것 같은데 좀 아시는 것 같아요. 소방시설 등 안전 관련 주의사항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소방 관련된 부분은 이미 이제 인수계약을 하고 나서 어 이제 소방 점검을 소방서에서 나와서 하게 돼요.
네. 음,
그러면 뭐 이제 그 화재 감지기 방 안에 있는 화재 감지기부터 스프링클러부터 뭐 소화기 날짜부터 손전등부터 또 뭐 수신함부터 다 보거든요.
네. 음, 음, 네.
근데 이제 그 상황에 대해서는 진짜 이건 전문적인 부분이에요.
음,
예, 근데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은 일 차적으로는 소방을 점검할 때 그 부분을 잘 보는 게 중요하고요.
네.
예, 소방 관련된 부분에도 뭐 차단이 내려간다는 건 또 물하고 누수하고도 또 관련될 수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답사할 때 이렇게 천장들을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보게 되면 누수 자국도 있고, 예, 소방에 대한 부분은 이제 현장에서 점검을 해야 되는 부분이지, 어, 나중에 똑같이 문제가 생기면 사설 소방업체를 또 부르게 돼요.
음, 네. 음, 음,
네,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은 조금 어, 고퀄리티의 직업이다 보니까 뭐 한번 부르면 뭐 부르는 게 값이거든요.
그렇죠. 네. 좀 비용이 많이 나겠네요, 그때마다.
그래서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소방할 때에 대한 부분은 시설이 안 되어 있으면 완비증이 나오질 않아요.
음. 그렇죠. 아예 고시원을 할 수가 없죠. 그렇게 되면. 음.
네, 그래서 그것도 특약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 부분을 처음에 잘 어, 소방관이 보는 걸 같이 보시면서 체크해 보는 게 중요합니다.
음. 이런 고시원 계약할 때는 그 특약상에 넣는 항목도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아, 매우 중요합니다. 네네.
그것도 나중에 한번 정리를 한번 해주시죠.
네네.
어, 여기 또, 어, 질문 올라온 게 있는데요.
네.
고시원도 원룸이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네.
어, 한번 보셨나 봐요.
네네.
뭐가 다른 건지, 예, 이런 질문 하면 안 되나요?
음.
아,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고시원하고 우리가 원룸도 보면 이제 원룸촌에 보면 원룸하고 고시원도 보셨나요?
네. 네. 네.
그럼 안에 들어가면 비슷하잖아요. 그럼 뭐가 다른 건지에 대한 질문을 하셨네요.
네네.
네.
아, 그러니까 고시원은 일단은 계약 자체가 아, 한 달씩 선불로 하게 돼요.
음, 네.
일반 원룸 같은 경우는 뭐 보증금이 뭐 천, 이천에 예를 들어서 뭐 금액이 좀 크고 일 년 단위로 계약을 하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입실과 퇴실이 어, 좀 자유롭거나 아니면 계약 기간이 있다는 차이점이 하나가 있고요.
음, 음,
요즘에는 이제 일반 고시원 말고 좀 프리미엄 고시원 같은 경우는 방이 크죠.
음,
그러면 그 안에는 뭐 냉장고도 들어가 있고 뭐 건조기, 세탁기, 전자레인지 다 들어가 있어요.
음, 그래요. 뭐 그래서 소형 오피스텔 같겠네요.
그럼 뭐 원룸하고 네, 원룸하고 다를 게 없는데 그런 데는 신설을 한 데는 방 개수를 서른 개에서 서른 개 초반까지밖에 뽑을 수가 없어요.
딱 들어가면. 어, 음, 네,
기본 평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제 그 금액 자체가 뭐 삼십만 원대, 사십만 원대가 아니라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칠십만 원대까지, 네, 팔십만 원 되는 것도 있어요.
네, 음. 그래요? 어, 세상에.
그러면 그거는 오피스텔이 아니라 저희가 하는 얘기로 고피스텔이라 그래요.
음, 고피스텔.
네네.
음,
오피스텔에 있는 수요가 보증금을 빼서 다른 데 사용해야 되면 그 수요가 넘어오는 거라고 봐야죠.
음,
그래서 아마 질문이 원룸하고 비슷한데 뭐가 다른가요?
어,
이제 그런 입퇴실이 자유로운 보증금이 좀 크고 작은 것과 예, 그런 부분이 좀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요. 어, 저는 이제 건축하는 입장에서 이제 법적으로 좀 더 부연 설명을 드리면, 이제 원룸이라는 표현이 뭐 다중주택에도 원룸이 있고, 다가구 주택에도 이제 원룸이 있고, 오피스텔도 원룸이라고 하죠.
네. 네.
근데 이제 오피스텔은 준주거, 어, 어, 그러니까 준주거 상품이고, 그다음에 다중주택은 이제 단독주택 범위에 들어가고, 또 다가주택도 단독주택이죠.
네. 네. 네.
그래서 어, 준주택 또 이제 단독주택인데, 이 고시원은 이제 제이종 일반 음, 근린생활시설에 들어가기 때문에 근생 건물에 들어가는 게 예, 고시원이죠.
네. 네.
그러니까 건축법적으로 좀 차이가 있죠.
네.
네, 그래요. 어, 여기 또 그렇죠.
주택에 또 포함되지도 않고요.
네.
네. 네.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니까 음, 뭐 내가 이걸 소유를 한다고 해서 어, 주택으로 갖고 있음으로 해서 어떤 불이익은 없다는 거죠.
네.
네. 어, 여기 또 이제 질문이 오셨는데, 예, 오늘 이제 주제는 오토 시스템을 이제 만드는 건데, 요거 이제 뒤에서 또 추가로 설명을 해 주시고요.
네. 네. 네.
일단 질문 올라온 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네. 네.
어, 역시 이런 질문 올 줄, 올 줄 알았습니다.
네.
어, 회룡꼴님께서 운영하는데 어려운 점은 없나요?
네. <laughs> 네.
뭐 당연히 있겠죠.
예, 그럼요.
어, 음, 어떤 것들이 있어요?
네. 운영하는데 어려운 점이요.
음.
어, 뭐 제가 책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그 부분 조금 뒤에 하고, 사람을 대하는 업이에요. 그래서 이걸 임대업처럼 접근하지 말아라라고 말씀드려요.
아, 그래요. 음,
그러니까 이제 고시원을 접근하는 분들을 보면 취업이 아니면 창업, 음, 그리고 경매, 공매에 관심이 많은 분들, 그리고 부동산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많이 진입을 해요.
네. 음, 네.
그럼 그분들의 이제 공통점을 찾아보면, 어, 일억 투자한다고?
음, 네.
이억 투자하면 삼십 퍼센트? 이렇게 하면 마치 임대업처럼 하죠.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 금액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하죠.
음, 아, 그렇군요.
그게 아니에요.
음,
방을 부동산에서 채워주는 게 아니에요.
네.
제가 마케팅을 해서 내 사업장에 사람이 와서 방을 채우는 일을 해야 되는 거고, 사람을 한 명 한 명 생길, 문제가 생길 때, 어, 민원들이 있을 때 그런 것들을 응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매끄럽게 좀 노하우가 없으면 좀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음, 네. 음,
뭐 변치 않게 좀 생각하는 부분들 중에는 이제 뭐 제가 운영할 때, 어, 책에서 나왔지만 이제 조현병 환자가 있어서 네, 예, 그 부분 제 책에서도 좀 거론했었고, 사람이 사는 곳인데 뭐 어떤 일이 없겠어요.
어, 그래요? 어, 음, 네. 음,
근데 처음 봤을 때부터 그런 사람인지 아닌지 모르고 제가 봤을 때는 그분이 치료를 받아야 되는 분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예, 예, 예.
음, 네.
약을 좀 뭐 먹다가 뭐 안 먹게 되거나 했을 때, 그래서 가족들하고 통화해서 잘 짐 빼고 정리했고 치료 잘 받으러 가시라고 했고요.
음, 음, 음,
그런 부분들이 다 생기는 것도 아니에요.
네.
예, 그리고 뭐 민원들이 뭐 누구한테나 또 막 매일 있는 것도 아니지만 그냥 이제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씩 생겼을 때 문제가 되는 것들을 지레 이제 막 생각하고 창업을 고민하면 그럼 첫 발을 넣기 너무 힘들어요.
음, 음, 네.
예.
그래요. 뭐, 우리가 외식업도 하나 생각해 보시면, 뭐, 할 거 없으면 먹는 장사나 하지라고 얘기하지만, 사실 먹는 장사만큼 힘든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아유, 그럼, 그럼요.
정말 힘들죠.
네, 네, 네.
어, 뭐, 주변에 이렇게 외식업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고- 그분들도 힘들지만, 고시원도 좀 이렇게 힘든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외식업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네, 네.
어때요?
저는 바로 아- 아래 이제 제가 운영하는 고시원 건물에 어, 일 층이 고, 고깃집을 하, 하세요.
음, 그래요. 어,
이제 나가, 나가면 사장님하고 잠깐 얘기도 나누고 하는데, 어, 저보고, 어, 이게 매일 안 나오냐?
음, <laughs> 그래요.
라고 얘기해서, 아, 예, 저 뭐 이렇게 좀 그렇습니다. 얘기하는데, 매일같이 나오시고, 뭐, 야간까지 일하시고, 또 아르바이트 때문에 알바하는 친구들을 또 구하지 못해서, 최저 시급보다도 더 많이 주는데도, 뭐 사람이 좀 안 구해져서 힘들고, 그런 것들이 저하고는 또 상반되게 제가 또 보이니까, 아, 내가 좀, 어, 더 편하게 좀 일을 하는구나, 라는 걸 좀 느끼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음, 네. 음,
네, 네,
그래요. 예, 뭐 직장 생활도 저도 또 사업을 하지만 사업도 또 외식업 가장 많이 하시는 이런 외식업도 정말 만만치 않죠.
네,
뭐 고시원도 어, 저도 올해 또 사용자로서 살아보면 또 제 주변에 이제 대표님 말고 이렇게 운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네, 네, 네.
어, 그래도 다른 것보다는 내 투자 대비 어떤 시간이나 수익이 예, 물론 이제 운영을 잘한다는 조건에서 꽤 괜찮다는 이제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네네. 제가 이제 담임, 담임쌤한테 여쭤보고 싶은 거는 이제 고시원에 대해서 이제 저하고 이제 매주 얘기를 하시면서 어, 많은 정보를 좀 드리겠지만 이전에도 고시원에 대한 부분을 많이 얘기하셨고 또 그런 부분들을 또 보시는 분들이 실제 지금 라이브 방송을 보고 계실 텐데 어, 이 고시원 사업에 대해서는 단희쌤이 이제 건축도 하시고 하는데 어떤 게 다른 부분보다 장점이라고 생각이 드신지 궁금하거든요.
음, 네, 네, 음, 네, 음. 어, 가장 이제 중요한 건 우리 은퇴자 분들이 보통 이제 오십 대 전후에서 은퇴하시게 되면 자녀들을 키우고 대출이자 갖고 또 자녀 또 결혼할 때 또 기둥뿌리 하나씩 뿌려주, 뽑아주면 사실 현금이 별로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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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현금으로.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오십 대 초중반에 은퇴하면 보통 이제 저희 나이 대 분들이 국민연금이 육십 대 중반부터 그 이후부터 나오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신보릿고개라고 해요.
네.
보통 십 년 정도의 보릿고개를 겪게 되는데 그 기간이 지나야 연금을 받게 되죠.
네. 네.
근데 그 연금 받는 것조차도 뭐 웬만한 직장이 이백만 원 넘는 사람 거의 없을 거예요.
네.
그죠?
네, 네, 네.
근데 그거 받아가지고도 어, 그때 가서 물가 계산을 생각해보면 어, 생활이 굉장히 빠, 빠듯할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어, 제가 가장 관심 있는 것은 이제 현금 한 일억대 한 중반 음, 정도 가지고 한 그 연금 나오기까지 한 삼백만 원 이상의 현금 흐름을 만들고 그때 연금 나오면 합치면 백오십 정도 되면 한 사백오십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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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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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애들 다 키워놓고 사백오십 정도 지금 물가 기준에서 있으면 어, 그래도 꽤 괜찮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전 가장 큰 관심사가 뭐 제가 하는 뭐 신축도 있고 여러 가지 재테크 방법들이 있지만 어, 어떤 생계형 어, 창업자, 아, 또 내 시간 많이 줄여가면서 그렇게 열심히 일하셨으니까 이제 은퇴 후에는 놀러 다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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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래서 이제 시간적 자유, 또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이제 고시원 이제 운영에 대한 것들이 이제 관심이 많아서 앞으로 제가 시청자분들 대신해서 어, 많이 여쭤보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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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많이 여쭤보시고 사실 뭐 제가 뭐 얼마를 번다, 일주일에 몇 번이 나간다 얘기해도 같이 이 고시원을 운영하고 있는 업종의 원장님들이 그렇게 하지 않으시면 아, 저 말이 안 된다.
음,
어, 나는 지금 매일같이 나가는데 나는 뭐 수익이 이거밖에 안 나는데 라고 얘기하는 분이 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음, 네, 그렇죠.
왜냐하면 그거는 그 저하고의 다른 그 금액대가 다를 수가 있고요.
음, 네,
고시원을 인수한 그리고 방 개수가 다를 수가 있고요.
음,
방 가격이 다를 수가 있고 운영하는 방법이 다를 수가 있어요.
음, 네.
저희가 지금 이 자리에서 현장에서 지금 어, 이 시간에 지금 이렇게 고시원에 대해서 설명도 드리고 있고 좋다는 얘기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저는 이제 그런 좀 뭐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좀 어, 얘기를 해보면 어, 단희쌤이 고시원을 창업하시면 어떨까?
음, 음, 음. <laughs> 좋습니다.
<laughs> 그것만큼 확고한 그 정답이 있을까?
예. 저 이제 도와주시면 어, 현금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컨설팅 받으시겠어요?
예. 저도 이제 살아본 입장에서 어, 제가 하면 좀 잘할 것 같아요.
<laughs> 네네네.
왜냐면 육 년을 고시원에 살았기 때문에 예, 사용자 입장에서 뭐가 필요한지 너무나 잘 알거든요.
네. 경험 있으시죠? 어떻게 운영하실 생각이세요?
<clears throat> 어, 저는 고시원 살 때, 고시원 사람 사는 분들이 이제 학생 말고는 저희 나이대에 오신 분들 다 사연이 있는 분들이거든요.
만약에 하신다고 하시면. 네. 네. 그러시겠죠. 네, 네.
한때는 대기업의 부장, 또 한때는 운영업체의 사장인 분들인데 사연이 있어서 여기까지 오시게 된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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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고시원에 얘기를 나눠보면 한때는 말이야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해요.
네.
그래서 그분들이 나이가 이제 오십 대 돼서 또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새벽에 일 나가신 분도 많고 또 저녁에 몸과 마음이 지쳐서 이제 들어오는데 제가 운영을 한다고 하면 그분들의 마음까지 달래드리고 싶어요.
네. 네. 아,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어, 제가 이제 거의 앉아 있다고 하면 나가실 때 오늘도 화이팅 힘내세요라고 하고 들어오실 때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라고 하고 제가 없을 때면 뭐 그 문구라도 음, 나갈 때 문구 들어올 때 문구를 매일 이렇게 달리하면서 어, 그분들한테 위로가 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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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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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어, 고시원은 그렇게 밖에서 힘들게 일하시고 어, 여기서 재충전한 다음에 다시 또 이 전쟁터로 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네.
홀로 쓸쓸히.
네.
그래서 여기서는 최소한 어, 가장 안락하게 편안하게 몸과 마음이 힐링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장소로 제 수익이 좀 더 줄어들더라도 그렇게 예, 만들어 보고 싶어요.
네. 네. 음. 에너지를 좀 얻을 수 있는 공간으로 사람들이 좀 쉴 수 있는 쉼터 같은 공간을 만들고 싶다라는 말씀이신 건가요?
음. 네, 네.
네.
제가 그때 나갈 때 총무분이 계셨는데 제가 나갈 때마다 뒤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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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도 화이팅!
네.
근데 그 한마디가 오, 제 에너지를 확 그리고 들어올 때도 아유 오늘 수고 너무 많으셨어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왜냐하면 그때는 제가 혼자 살 때라 그렇게 말을 걸어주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따뜻한 음, 고시원 만들고 싶어요.
네. 네. 아, 단희쌤 이제 따뜻하신 그 이미지도 뭐 제가 실제 뵙, 뵙고 여러 번 뵙고 했지만, 그런데 이제 제가 좀 염려스러운 건 혹시 정말 이제 우리 가상으로 어, 장기 프로젝트로 이제 단희쌤이 고전한다는 거는 이제 뭐 얘기를 해봐야 알겠지만, 만약에 인수를 했는데 어, 그런 마인드로 운영을 하고 계신데 입실자분이 입실료를 오늘 줘야 되는데 힘들어서 한, 한 주 있다가 좀 주겠다 하면 단희쌤은 어떻게 하실 건지 궁금하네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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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요. 음.
네.
아, 저도 이제 당연히 그런 저도 지금 이제 원룸 건물이 있는데 그런 부분이 있어요.
네. 음.
제가 좀 이렇게 독하지 못해서 얘기를 들어보고 그분이 어, 뭐 일주일 뒤에 주, 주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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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
그러면 네, 그러면 좀 일주일 뒤에 꼭 부탁드립니다.
음.
한 한 번 정도 할 것 같고, 근데 그런 분들이 또 계속 또 연체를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그럴 수도 있어요. 네.
근데 또 말씀하는데 아, 제가 지금 준비가 안 돼서 보름 뒤에, 한 달 뒤에 이렇게 갈 때는 저도 지금 사실 고민일 것 같아요.
음. 네. 네.
이게 그렇게 되면 밀리게 되면 이분이 받기가 힘들 것 같아요.
음. 네네.
이럴 때는 저 그- 그런 분들이 있으면 대표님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저는, 저는 이제 매뉴얼이 있어요.
그래요. 어,
예, 그러니까 입, 그렇게 잘 내시던 분이 그렇게 하시면 저는 뭐 두말 없이, 예, 뭐 일주일 뒤에, 예, 주시면 됩니다 하는데, 뭐 한 번 그런 분이 또 그런다 그러면 저는 이제 그 부분을 조금, 음, 이건 이제 제 사업이니까, 예, 이 부분은 그럼 뭐 이때까지는 뭐 소액을 좀 받아놨다가 그때가 안 되면 이 부분 좀 어렵습니다.
음, 음, 그쵸. 네, 음,
이렇게 좀 단호하게 얘기를 좀 드리는 편이죠.
네, 그래요.